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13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제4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개회를 선포합니다. 자, 오늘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정회를 하려고 합니다. 정상적인 회의 진행이 될 때까지는 지금 회의가 진행되기 어려운 점이 있어서 정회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그 회의 진행을 안 하기로 해서 저희가 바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회의 진행을 안 한다니까요. 자, 정상적인 회의 진행이 불가하다는 판단으로 정회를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.